너무 이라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최고의 뉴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박창근이 내일은 국민가수 1대1 데스매치에서 부른 미련 노래는 정말 명곡이 됐다. 박창근과 임영웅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지난 11월 4일 내일은 국민가수 본선 2차 1대1 데스매치는 방송되었습니다. 이날 김영흠과 박창근의 치열한 대결이 벌어졌습니다. 김영흠은 본선 2차 1대1 데스매치에서 자신의 대결 상대로 박창근을 지목했습니다. 내일은 국민가수 1대1 데스매치에서는 김영흠이 독보적인 음색으로 자우림의 25, 21 노래를 불렸습니다. 하지만 어째선지 마스터들은 미묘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박창근은 상대에게 칭찬을 쏟아냈다. 그는 패기가 느껴졌고 치기 어릴 수 있는 감정이지만 그것이 20대에게서만 나올 수 있는 감정이 아닌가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박창근은 장현의 미련 노래를 선택했습니다. 그는 마찬가지로 기타를 메고 등장했으며 박창근의 노래 미련 노래는 마스터들을 감탄케 했습니다. 박창근의 노래 미련을 들은 김범수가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그는 박창근 씨가 10에서 20년만 일찍 태어났다면 대중문화 역사가 새로 쓰이지 않았을까 감히 생각해본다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박선주 씨는 박창근 씨가 그렇게 포효할 수 있구나. 늘 치시던 기타도 딱 내려놓고 팔을 펼치는데 너무 용감하게 보였다. 나는 내려놓겠다. 그런 마음으로 보였다. 그래서 인상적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결국 마스터들은 박창근을 선택했습니다. K-위를 제외하고 모두가 박창근을 택하며 승부는 마무리됐습니다.
돌아온다면
기다렸던 가수입니다. 어제 박창근 씨 노래 듣고 옛 생각이 저절로 나며 눈시울을 젖게 했습니다. 박창근의 목소리가 확 튀어서 시원스럽니다. 박창근은 가창력 뛰어나고 이렇게 파워풀하게 하기 힘든데요. 박창근 씨가 묵묵히 쌓아온 진실한 감성입니다. 가슴이 먹먹하고 찡해서 감당할 수 없는 무대였었습니다. 노래 듣는 순간부터 가슴이 먹먹해져 오더니 결국은 숨을 쉴 수가 없을 정도로 박창근님의 노래의 깊이에 빠져들었습니다. 박창근 가수님 노래 소리음 물결치는 가슴속에 울림을 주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박창근 가수님 노래로 매일매일 행복을 주시네요. 진작 나오시지 그랬습니다. 들어도 들어도 자꾸 듣고 싶어지는 창근님의 노래 정말 감동입니다.
왜 이렇게 마음이 옛날로 돌아가서 추억들이 새록새록 나게 만드네요. 역대 최고다. 역대 가수 중에 보컬이면 보컬, 기타면 기타, 나도 50살이지만 이런 가수 처음 봤습니다. 대박. 임영웅을 가르친 보컬 선생님이란 게 느껴집니다. 매주 목요일만 기다립니다. 임영웅님 노래를 듣고 있노라면 평안함이 밀려오는데 창근님 노래는 맘속을 후벼파는 괴력과 감동의 충만함이 있어 잔잔한 울림이 끝이 없습니다. 조용필님 같은 훌륭한 국민 가수가 되실 줄 믿습니다. 왜 이제야 이런 가수를 밤새 들었습니다. 1000번을 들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박창근님 내일은 국민 가수에 도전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가객으로 민중가수로 그렇게 수십 년 언더가수 하던 박창근이 이제라도 대중화로 나온 것에 박수를. 이념, 정치 성향 그런 건 묻지 말고 그냥 음악성으로 즐기고 그가 대우받길 바랍니다. TV조선이 선입견 없이 그를 받아들이는 것 또한 대인배? 국민통합인 것 김광석의 재림인 듯 못내 아쉬웠던 김광석의 존재를 그 감성, 그 감동을 박창근에게서 느낍니다. 노래의 깊이가 달라 진정 힐링이 됩니다. 박창근 씨 목소리 관리 너무 잘하신 듯 이렇게 TV에 나와야 다수 대중이 알아보는 현실을 너무 원망은 말고 그게 현실인 걸 나이, 학력, 성향 어느 것에도 구애 없이 이런 기획한 TV 조선 칭찬할 만.